지금 알려드릴 드릴은 뭐 딱히 명칭이 있는 건 아닌데 제가 유용하게 쓰는 드릴이거든요. 팔꿈치를 사용해서 나, 내가 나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조금 더 멀리 길게 나가기 위해서 물을 더 편하고 그리고 더 묵직하고 더 남들보다 많이 잡는 요령의 드릴이에요. 팔꿈치를 세워서 스트로크를 좀 더 길게 할 수 있는 드릴이니까요. 팔꿈치 세우는 부분을 좀 더 정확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할 드릴은 팔꿈치를 이용해서 피니시까지 하는 드릴인데, 물 속에서 팔꿈치를 세고 쭉 밀고 다시 앞으로 갔다가 다시 쭉 밀고 앞으로 가고 연결해서 하나, 하나, 하나. 물속 동작을 좀 더 정확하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추진력을 얻는 드릴이니까 팔꿈치를 세운 거를 피니시까지 끝까지 밀고 다시 제대로 돌아오면 될 것 같아요. 물안경 쓰시고 숙이신 다음에 팔꿈치를 세워서 피니시, 앞으로 다시 팔꿈치 세워서 피니시, 앞으로 다시 피니시, 앞으로 다시, 이런 상태로 계속 앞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굉장히 잘 하시고 이쁘게 하셨는데 팔꿈치를 세울 때 이 세울 때 손을 이용해서 세우는 것보다 이 팔꿈치를 이용해서 세우시면은 이 각이 더 많이 세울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끝까지 뻗었을 때 이 어깨도 같이 이렇게 앞으로 가주셔야 되는데 그냥 고정해서 뻗고 뻗고 이렇게 하면은 몸이 제자리에서 움직이는 거예요. 그냥 이때 팔꿈치를 세울 때 좀 더 각을 세워서 손으로 포크레인처럼 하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이용해서 세운 다음에 이 물을 그냥 내가 나가고자 하는 반대 방향으로만 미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이쁘고 멋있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조금 과도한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게 오히려 수영에는 좀 더 득이 안 되니까 그냥 짧고 간결하게 팔꿈치만 세워서 끝까지 뒤로 쭉 미는 이런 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잘하셨는데 앞에서 팔꿈치를 세운 추, 이 물을 잡은 걸 추진력을 이용해서 끝까지 밀고 다시 제자리로 오셔야 되는데 팔꿈치를 정확하게 못 세우니까 추진력을 요만큼밖에 못 얻거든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앞에서 항상 하이 엘보 팔꿈치를 세운다는 생각을 크게 가지시고 끝까지 피니시 하시고 다시 천천히 앞으로 힘 빼시고 올 때 힘들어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편하게 앞으로 쭉 뻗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지금 드릴은 수영을 할 때 조금 더 편하고 그리고 물을 감각을 더 많이 익히고 물속에서 잡는 물 잡는 요령들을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드릴인데요. 저도 장거리 선수일 때 이 드릴을 함으로써 남들보다 팔 돌아가는 스트로크 수가 적어지고 그리고 한 스트로크에 남들보다 더 많은 양의 물을 잡을 수 있게 하기 위한 드릴이에요.
이 드릴을 하기 위해서는 팔꿈치가 가장 중요한 건데요. 팔꿈치를 세울 때 그냥 힘으로 눌러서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팔꿈치를 고정해서 팔꿈치를 세우면 조금 더 많은 물을 잡을 수 있고, 간단하게 여기서 뭐 S자를 그린다는데 이런 게 절대 없고, 세우면은 그냥 내가 나가고자 하는 반대 방향 허벅지 쪽으로 쭉 피니쉬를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 팔꿈치를 이용한 이 갖고 있는 물들이 제 허벅지 뒤쪽으로 나갈 거예요. 그로 인해서 내 몸이 추진력을 얻어서 앞으로 쭉 나가는 거기 때문에 팔꿈치 그리고 머리 위치, 항상 머리는 사십오 도, 그리고 이 시선은 뭐 땅을 안 봐도 되고 천장을 보지 말고 제 손이 팔꿈치가 세워지는지 안 세워지는지 확인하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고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시면 팔꿈치 오른쪽 왼쪽도 짝재기로 될 거고, 그리고 내가 어떻게 수영하는지 느껴지지도 않을 거니까 머리 위치 항상 사십오 도 고정하신 다음에 팔꿈치 세우는 거를 그냥 눈으로 확인하신 다음에 바로 그냥 뒤로만 당기시면 돼요. 이때 다리랑 엉덩이가 가라앉지 않게 킥은 너무 강하지도 약하지도 않게 흔들면서 꾹꾹 눌러주신다는 느낌으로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하는 드릴은 사실 뭐, 뭐 다른 선수들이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드릴인데 팔꿈치 감각을 이용하는 드릴이에요. 그로 인해서 팔꿈치 고정하면서 물감이 어떻게 생각하고 팔꿈치에 대한 이 편안함 각도를 찾을 수 있는 드릴이니까 그 팔꿈치 세우고 팔꿈치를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점을 생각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할 드릴은 팔꿈치 세우는데 조금 더 도움을 주는 드릴인데, 일이 말하는 약간 개 수영, 개 헤엄처럼 하는 건데 팔꿈치를 이용해서 앞에서만 연결해서 이렇게 노를 젓듯이 가는 거예요. 여기서 팔꿈치, 팔꿈치, 팔꿈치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, 이 팔꿈치를 축으로 세워준다는 느낌으로 세워서 세워서, 그쵸? 그거를 유기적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? 물 앞에서 팔꿈치를 이용해서 high elbow, high elbow, high elbow, high elbow 원을 그리시면서 항상 연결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개헤엄 같이도 하고 드릴 같이도 잘 하셨는데 왜 앞으로 안 나가는 느낌이 들고 힘들게 보이냐면 손목을 너무 사용해서 그런 거예요. 팔꿈치를 이용해서 물을 잡아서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포크레인처럼 물을 이렇게 잡으려고 하니까 이 잡고 있던 물을 다 놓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손목은 항상 고정 하시고 팔꿈치를 이용해서 그대로 온 대로 같이 세워서 앞으로 세워서 앞으로 이걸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너무 여기서 손목까지 사용하시다 보니까 조금 더 힘들고 물이 조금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. 이것만 딱 보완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 잘하셨는데 손이 지금 짝짝이고 쫙 펴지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점 옆으로 가고 앞으로 안 나가고 힘든 거거든요. 앞을 팔을 쭉 편 상태에서 팔꿈치를 이용해서 물을 더 잡아서 이렇게 원을 그려주면 물살 이렇게 돌아가지고 점점점 앞으로 나가는 게 좀 더 수월할 거예요. 그러니까 팔꿈치를 세워서 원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앞으로 가셔야 돼요.
이 드릴을 하는 이유는 앞에서 팔꿈치를 세우지 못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, 그리고 팔꿈치를 안 세우는 분들도 앞에서 물을 많이 놓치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이 팔꿈치를 세우려고 생각을 하시다 보면은 앞에서 물을 저절로 누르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오려면 팔꿈치를 세워야 되고, 그리고 이걸 밀려면 피니쉬가 있어야 되고, 그 앞에 두 가지를 연습하기 위해서 하는 드릴인데요. 물을 눌러놓고 팔꿈치를 이용해서 이 추진력으로 앞으로 가는 거거든요. 항상 머리는 사십오 도로 해놓고 제 손을 보는 거예요. 이 앞에서 돌아가는 거를. 이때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몸이 깔아앉는다는 느낌이 들면 그때 그냥 킥을 한두 번씩 툭툭 차주시면 되는데, 이 드릴을 할 때는 발차기 차지 않고 pull buoy나 이런 거를 킥판을 가랑이 사이나 발목에 낀 상태에서 하시면 좀 더 묵직하고 좀 더 힘들게, 그리고 팔꿈치 세울 때 느낌이 어떤지 확실히 와닿을 거니까요. 팔꿈치 세울 때 물 누르는 느낌, 그리고 되게 감각적인 거니까 뭐 앞으로 나가니 안 나가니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런 감각을 익히는 훈련이라 생각하시고 그냥 느낌이 어떤지 그걸 본인이 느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